자, 오늘 이랜시스가 4% 정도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는데 아쉽게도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주가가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조정이 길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오늘 로봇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긴 했지만 이 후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으면서 갭상승으로 시작을 했다가 밀린 종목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이랜시스도 어느 정도 이런 추세를 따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동안 이랜시스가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타이밍인데 좀처럼 쉽게 올라가지 못해서 조금 답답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 통해서 이랜시스의 앞으로의 전망을 함께 알아볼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로봇 관련주들이 연이어서 강세를 보이고 있기는 한데, 뭐 이랜시스도 어찌됐건 간에 로봇 관련주라서 거기에 맞게 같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은 있어요. 하지만 이랜시스가 진짜 빛을 발할 때는 이 삼성 관련된 이야기들, 기존에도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을 늘렸다라는 소식에 이랜시스도 이렇게 급등을 했었는데, 지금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다른 로봇 관련주들이 강세를 이루고 있다 보니까 비교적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랜시스가 여기서 조정을 거치고 있는 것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예측 가능한 범위였다라는 거예요. 뭐 제가 지금 이 시점이 돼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1월 1일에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흐름이 심상치 않다, 로봇 테마주들이 본격적으로 반등을 시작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당시 가격이 4,460원이었어요. 장이 마감된 이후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아쉽게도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좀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를 지나치셨는데, 뭐 그렇다 하더라도 다음날 시초가에만 들어갔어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이 영상에서 매도 타점 역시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이때 분명히 제가 영상에서 6,000원까지는 올라올 거다, 여기서 조정을 거칠 거니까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라고 미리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 영상 가이드라인에 잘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왜 조정을 거치고 있는지도 아실 거고, 이렇게 조정을 거친다 하더라도 수익을 보고 계시는 분들일 거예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들을 놓치시고 지금 여기서 조정이 나와도 왜 조정이 나오는지 이런 의구심을 가질 겁니다. 다른 로봇 관련주들은 잘 올라가는데 이거 개잡주 아니냐 이런 소리도 나오고 있는데, 자, 이게 개잡주라서 그런 게 아니라 여기는 조정을 거칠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 거고, 이런 것들이 미리 예측이 돼야지 우리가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들 여러분들한테 미리 전달 드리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수익 보시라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내용들 모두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이 올라간 시점은 여러분들이 장중에 매수하는 것보다 더 비싼 가격에 살 수밖에 없어요. 장이 끝나고 영상이 올라가다 보니까 가끔은 이렇게 다음날 갑자기 갭상승을 해서 우리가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단점을 보완하고자 장중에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들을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 말씀드릴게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추가해서 이런 타점이 나올 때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릴 거고, 이랜시스도 지금 여기 조정 구간이 끝나고 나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 가이드라인도 잠시 후에 전달을 드릴 건데, 일단 우리가 여기에서 매매 타점들을 잡아가는 게 힘들다 보니까 장중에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 조금이라도 싸게 살 수 있게, 그리고 조금이라도 비싸게 팔 수 있도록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놓치더라도 매매 타점을 놓치지 마시라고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 자, 그렇다면 이랜시스가 여기에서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일단 해당 구간에서 조정을 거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낼 건데, 진짜 상승이 나오는 신호는 여기 6,500원 이상을 뚫어주는 양봉이 나올 때, 그때 본격적인 상승이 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올라가더라도 또다시 밀릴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이 지지구간을 깨고 내려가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뭐 실망할 거 없이 아, 여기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구나 이렇게 여기시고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들어가면 돼요. 이랜시스는 실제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는 기업이고 로봇 기업들 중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가 줄 수 있는 이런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매매할 때는 저점에서 매수하거나 이렇게 매수세가 강해질 때 들어가거나 이렇게 매매하는 전략이 있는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전략 중 하나가 밑으로 떨어졌을 때 좀 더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방법이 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가 강해졌을 때 여기에서 뚫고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기존에 밀렸던 구간인 8,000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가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수익 내기 좀 더 편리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리지만 또 이 영상 놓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구독자인데도 불구하고 이걸로 수익 못 보고 있다 이러면 정말 속상하기 때문에 문자로도 제가 이 타점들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앞으로는 이런 타점들 놓치지 말고 모두 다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자, 2025년 벌써 한 달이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손실만 보고 있다라고 하면 올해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벌어 가셔야 돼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라고 이렇게 영상 준비하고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우리가 함께 성장해 나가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010-7425-0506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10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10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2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7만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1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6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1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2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6배가 아니라 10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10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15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